허니바이블.
안녕하세요. 통합유아부 4살 조혜인 아빠 조규형입니다. 오늘 잃어버린 양과 방탕한 아들 성경동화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몰려들었어요. 그들 가운데는 가난한 사람, 손가락질 받는 사람, 죄 지은 사람이 있었어요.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죄인들과 어울린다고 수군거렸어요. 예수님은 이야기 하나를 들려주셨어요. 어떤 착한 목자가 100마리의 양떼를 기르고 있었단다. 그런데 그중 한 마리가 없어진 걸 알았지. 목자는 나머지 양 99마리를 놔두고 잃어버린 양을 찾아 산 비탈을 헤맸어. 마침내 잃어버린 양을 찾자 목자는 기뻐서 양을 어깨에 메고 집으로 돌아왔어. 우리 안에 안전하게 있는 나머지 양보다 잃어버린 양 한 마리가 다시 돌아오게 된 것이 훨씬 더 기뻤던 거지. 목자는 친구들을 불러 모아서 이렇게 말했어. 다 함께 축하해 주게나. 잃어버렸던 내 양을 찾았다네. 예수님은 이야기 속에 담긴 뜻도 말씀해 주셨어요. 목자가 자기 양들을 사랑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사람들을 사랑하신다. 아무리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당하는 사람이라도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란다. 예수님은 또 다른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. 어떤 부자 농부에게 두 아들이 있었어. 어느 날 작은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했지. 아버지, 나중에 제 몫으로 주실 재산을 지금 미리 나눠주세요. 작은 아들은 더 이상 일하기가 싫어져 멀리 여행을 가서 신나게 놀고 싶었단다. 돈을 받아낸 작은 아들은 짐을 꾸려 집을 떠나 먼 나라로 갔단다. 멋진 세상을 빨리 구경하고 싶어 안달이 났지. 작은 아들은 왕자처럼 살면서 값비싼 옷과 보석을 척척 사고 온갖 맛 좋은 음식을 먹었지. 밤마다 친구들을 불러 비싼 포도주를 마시며 함께 춤을 추었어. 마침내 가지고 있던 돈이 바닥나고 말았단다.
돈이 떨어지자 친구들은 하나 둘 떠나버렸어. 작은 아들은 도와달라고 했지만 모두들 모른 척했지. 심지어 돼지가 먹는 꿀꿀이죽을 조금만 달라고 해도 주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어. 그러자 작은 아들은 마음속으로 생각했어. 아버지 집에서는 일꾼들조차 잘 입고 잘 먹는데 나는 여기서 돈 한 푼 없이 굶고 있구나. 지금이라도 돌아가서 아버지께 용서를 빌어야겠다. 어쩌면 일꾼으로 삼아주실지도 몰라. 아버지는 작은 아들이 돌아오는 걸 먼 발치에서 보았어. 두 눈에 눈물이 가득 고인 아버지는 기뻐하며 달려나가 아들을 껴안고 입을 맞추었단다. 아들이 말했어. 아버지, 용서해 주세요. 잘못했어요. 아버지는 가장 좋은 옷을 가져다 입히라고 말했어. 그날 밤 그 집에선 잔치가 열렸지. 예수님은 이야기 속에 담긴 뜻을 말해주셨어요. 잃어버린 아들을 찾는 아버지가 기뻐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떠났던 자녀가 돌아오면 기뻐하신단다.
허니바이블.